기계적 손상이 없는 종자여야 한다. 이 내적 조건들 보면요, 이 유전성입니다. 유전적으로 순수해야 되겠죠. 그리고 발화력. 결국 이 발화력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종자의 가장 큰 목적이 발화를 시켜서 새로운 개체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발화력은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뒤에서 이제 종자 검사에서 발화력하고 발화율하고 그리고 발화세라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해충은 없어야 된다. 또한 종자 검사입니다. 검사 항목을 보면 순도 검사, 얼마나 순수 이형 종자 없이 순수한 종자들만 있느냐. 그리고 이종 종자 입수, 다른 종자가 얼마나 섞였는지, 발화 검사, 싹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수분 검사, 이 수분 함량이 높으면 저장성이 약하다고 그랬죠. 그리고 천립중 조사, 이 천립중은 종자 1000개 무게를 재는 거, 그리고 종자 건전도, 그리고 품종 검증이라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적 특성에 의한 검사에서 종자 특성 조사기도 하고 유묘, 어린묘의 특성을 조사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 전생육 검사라든가 생화학적 검사도 한다. 쭉 넘어가겠습니다. 특별한 게 없어요, 이쪽은요. 채종 재배. 그러면 이 종자의 생산을 목적으로 재배하는 것을 채종 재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채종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원하지 않는 유전자. 그래서 이형 유전자 혼입을 방지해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형 유전자가 혼입된 이 상태로 채종을 해서 농가에 보급을 하게 되면 어때요? 이런 결과 나오겠죠. 농가에 이렇게 생긴 애가 생산될 거라고 보급했는데 얘가 안 나오고 이렇게 생긴 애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럼 뭐예요? 이거 종자사고입니다. 그래서 이형 유전자 혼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격리라는 개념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내용 한번 보죠. 종자 선택 및 처리 방법. 채종 재배 시 종자는 원원종포 또는 원종포 등에서 생산된 믿을 수 있는 종자로 선종 및 종자 소독 등 필요한 처리 후 파종한다. 원종포, 원원종포 이거 우리 앞에서 우리나라 종자 증식 체계에 대해서 공부하실 때 다 보셨던 내용입니다. 재배지는 어떤 게 좋냐? 첫 번째, 기온은 가장 중요한 조건은 기상이고 그중 기온이다. 강우는 개화기부터 등숙기까지 강우는 종자 수량 및 품질에 크게 영향을 미치며 이 시기에 강우량이 적은 것이 알맞다. 강우량이 너무 많거나 다습한 경우 수분장애로 임실률이 떨어지고 수발화가 발생하기도 한다. 수발화는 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이 화와 화 형성 그리고 추대에 크게 영향을 미치더라. 그리고 토양 조건은요, 배수가 좋은 양토가 알맞고 토양 병해충 발생 빈도가 낮아야 하며 연작장애가 있는 작물의 경우에는 윤작지를 선택하자. 또 환경적인 부분들입니다. 이 지역이나 포장 이런 것들. 그래서 지역, 품종에 따라 알맞은 지역이 있고 콩의 경우에는 평야지보다 중산간지대에 비옥한 곳이 생적으로 더 충실한 종자가 생산이 됩니다. 또한 감자의 경우에는 평야지 재배는 진딧물 발생이 많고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쉬우므로 이 고랭지라든가 또는 이 어떤 생장점 배양 이러한 방법을 이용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바이러스를 매개하는 진딧물이 작은 고랭지에서 씨감자 생산이 알맞다. 앞에서 다 했던 내용이죠. 한 지역에서 단일 품종을 집중적으로 재배하는 것은 이 혼종의 방지가 가능하고, 그래서 한 다른 종이 들어오는 것들을 방지하겠다는 얘기예요. 재배 기술을 종합적으로 이용하기 편하며 탈곡이나 조제 시 기계적 혼입을 방지할 수 있다. 이 채종포 관리 방법입니다. 제일 먼저가 이겁니다. 격리입니다. 이 포장의 격리. 그래서 이 외부로부터 어떤 이형 유전자를 가진 꽃가루가 날아오지 않을 정도의 거리를 이격을 시켜야 돼요. 이 타가수정 작물 종자의 생산에서 포장은 일반 포장과 반드시 격리돼야 한다. 반드시 격리돼야 한다. 반드시라는 표현 잘 안 쓰죠. 그런데 격리는 반드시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 원하지 않는 이 유전자형이 들어왔을 때 종자사고로 직결될 수가 있어요. 최소 격리 거리는 작물의 종류나 종자 생산 단계 또는 포장의 크기, 화분의 전파 방법에 따라 다르다. 이 파종하는 방법. 적기 파종하는 것이 온도, 토양 수분, 발화에 알맞기 때문에 유리하고, 파종 전 살균제 또는 살충제를 미리 살포하고 휴면 종자는 휴면 타파한 후 처리하자. 그리고 이 휴폭, 일항 너비하고 주간 거리입니다. 작물에 알맞은 파종 간격 및 빛의 투과, 공기 흐름이 잘 되도록, 또 일반적으로 종자용 작물은 조파하며 이는 이형주 제거, 포장 검사에 용이하다. 조파라는 것은 줄지어서 뿌리는 것을 이 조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뒤에서 한번 나올 겁니다. 다음은 이 정지나 착과 조절입니다. 착과 위치, 착과수는 채종량과 종자품에 영향을 미치므로 우량 종자 생산을 위해 적심, 적과 정지하는 게 좋다. 이 개화 기간이 길고 착과 위치가 따라 습도가 다른 작물은 적심이 필요하다. 뭐 지금 적심, 적과, 정지 이런 개념들이 나오는데 뒤에 생육 조절에서 보도록 하죠. 다음은 관개하고 시비.
이 관계는 작물 생육과 생육 과정 중 수분이 충분해야 생육이 왕성하고 많은 수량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생식생장기 수분장애는 종자를 생산할 수 있는 잠재적 능력이 감소하더라. 그래서 관수는 충분히 해줘야 된다 하는 얘기겠죠. 12. 이 비료 주는 겁니다. 알맞은 양의 양분의 공급은 작물 생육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채종 재배 시는 개화 결실 위해서 비배 관리가 중요하다. 채종 재배는 영양체 수확에 비해 재배 기간이 길어서 그만큼 시비량이 많아야 한다. 작물에 따라 특정 양분을 필요로 하며 무, 배추, 양배추, 샐러리 등은 붕소 요구도가 높고 콩종자는 칼슘 함량은 발화율과 상관관계를 보이더라. 그리고 이제 이 이형 유전자 혼입만큼이나 이 격리만큼이나 중요한 게 이런 이형 유전자 혼입을 하기 위해서 또 하나 하는 게 이형주의 제거입니다. 그래서 포장 내부에 채종포 내부에 다른 형의 포기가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철저히 제거해야 돼요. 그것도 언제 해야 돼요? 개화 전에 철저히 하자. 종자의 생산에 있어 이형주의 제거는 순도가 높은 종자의 채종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이 수분이나 제초 이러한 방법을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충해 방지해야 되고 수확이나 탈곡 또 잘 해야 되는데 특히나 탈곡이나 조제 시에는 이 이형립 또는 협작물이 혼입되지 않도록. 다음은 이제 종자의 수명들.